오늘은 이제 경매를 다시 한번 잡아주는 시간이죠. 그래서 경매하고 NPL이 어떤 관계가 되느냐 이런 거죠. 경매는 제가 이제 저번 주 1강 때 말씀드린 것처럼 경매는 싸게 살려고 도전하는 거예요. 싸게. 근데 NPL은 싸게 사는 것도 약간 싸게 사는 거예요. 약간 싸게. 두 번째, 경매는 낙찰이 어려워요. 근데 NPL은 계약만 하면 낙찰이 굉장히 높아요.